아빠가 이거 찍어버릴 거야. 우리 은채. 어? 우리 은채. 난 몰라. 와, 난 몰라. 은채. 조금만 기다리자, 은채야. 알았죠? 조금만 기다리자. 알았죠? 아이, 착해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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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조금만 기다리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은채 안 돼. 은채 안 돼. 이제 오빠 나올 거야. 오빠 나올 거야. 어, 오빠 나올 거야. 오빠 나오면 가자. 알았죠? 오빠 나오면 가자. 알았죠? 안나나나나. 안나, 안나. 안나나나나나나. 어, 은채 배고프지? 은채야, 집에 가서 밥 먹자. 집에 가서 맘마 먹자. 알았죠? 어야, 집에 가서 밥 먹자. 어야, 어야, 집에 가서 밥 먹자. 킹카나 할까? 은채? 은채 킹카 할까? 킹카. 은채 킹카 할까? 킹카? 킹카. 아이고, 잘하네. 잼잼. 잼잼. 킹카. 우리 은채 킹카 할까? 은채야, 킹카 해야지. 킹카. 킹카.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뻐. 오. 오. 어이구, 아이고, 잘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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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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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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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